근데 만약
나는 피부가 이완됐는데 여기다 보톡스를 놓으면 근육에 마비가 된다?
근육, 특히 우리가 눈을 뜨는 근육이 있는데 그 뜨는 근육이 마비가 된다 하면, 안녕하세요. 누네안과병원 국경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내 눈이 점점 작아지네, 눈이 답답해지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검 눈꺼풀이라는 이야기고요. 피부가 이완된다, 피부가 늘어졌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눈꺼풀의 피부는 우리 몸에 있는 전신 피부 중에서 제일 얇고 어떻게 표현하자면 약한 피부에 해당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조직들이 약화되고 탄력이 적어지고 그러면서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늘어져서 눈꺼풀 피부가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눈동자를 가리게 되는 질환입니다. 눈꺼풀 피부 이완 때문에 병원에 오시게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거 하나가, 일단은 눈꺼풀 피부가 내려오니까 내가 이마에 힘을 주어서 이마에 주름살 만들면서 피부를 위로 당기지 않는 이상 그냥 긴장 풀고 편하게 뜨셨을 때는 시야를 가려서 시야가 답답하다라는 말씀을 대표적으로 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꺼풀 바깥쪽의 피부도 같이 늘어지면서 눈을 떠도 바깥의 위, 아래 피부가 맞붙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거기 눈물이 고이거나 아니면 여름철에 땀이 고이게 되면 피부가 짓무르고 헐게 됩니다. 그 두 가지 증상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결국은 피부가 늘어져서 생긴 원인이기 때문에요. 늘어진 피부를 일부 잘라내서 늘어진 피부가 내려오지 않게 만드는 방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톡스는 우리가 흔히 이제 주름살을 없앨 때 보톡스를 맞게 된다고 하는데요. 보톡스가 주름살을 없애는 원리는 근육을 마비시키기 때문이거든요. 표정 지을 때 주름이 생기는 이유가 근육을 이렇게 수축함으로써 주름이 생기니 해당 근육에 보톡스를 놓아서 내가 힘을 주어도 그 근육이 수축을 안 하게 함으로써 주름살이 조금 펴지게 하는 그런 원리거든요. 근데 만약
나는 피부가 이완됐는데 여기다 보톡스를 놓으면 근육에 마비가 된다?
근육, 특히 우리가 눈을 뜨는 근육이 있는데 그 뜨는 근육이 마비가 된다 하면 오히려 더 안검하수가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눈꺼풀 피부 이완에 대해서는 보톡스는 맞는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노화에 따른 눈꺼풀의 변화가 눈꺼풀 피부가 늘어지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건데요. 실제로 우리가 눈을 뜨는 거는 눈꺼풀 피부가 하는 일은 아니고요. 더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눈꺼풀을 뜨는 근육이 눈꺼풀을 당겨서 뜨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어쩔 수 없이 그 근육에도 노화가 생기다 보니 근육 힘 자체도 예전보다 조금 줄어들게 되고요. 팽팽하던 근육이 느슨해지면서 눈꺼풀과의 결합력이 약해지다 보니까 내가 예전과 같은 힘, 같은 느낌으로 눈을 떴을 때 예전보다 눈이 덜 떠지게 되는 노인성 안검하수가 생기게 됩니다. 쌍꺼풀이라는 거는 생각해보면 우리가 눈을 떴을 때 이 위쪽에 눈꺼풀 피부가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쌍꺼풀 라인에서 한번 붙잡힌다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어느 정도의 눈꺼풀 피부가 이완되더라도 쌍꺼풀이 좀 높게 또렷하게 있으면 눈 동자까지 가릴 때까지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생각을 해보면 눈꺼풀 피부가 이완돼서 눈동자를 가렸을 때 쌍꺼풀이 없었다면 쌍꺼풀을 만듦으로써 그 주름에 피부가 붙잡히게 되어서 예전보다 피부가 눈동자를 덜 가리게 된다. 그런 원리도 적용해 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세월의 흐름에 따른 피부 이완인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완된 피부를 제거를 해주는 것이 기존에 그냥 그 피부를 가지고 쌍꺼풀 주름을 만드는 것으로서는 충분한 효과를 얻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 이완은 피부의 문제라 내가 눈꺼풀 뜨는 근육은 괜찮아서 눈 뜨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이마에 힘을 주지 않으면 피부가 이렇게 늘어져서 덮어 내려와서 내 눈을 가려서 답답하신 거고요. 안검하수 같은 경우에는 늘어진 피부를 내가 손가락으로 살짝 붙잡고 눈을 떠봐도 눈이 내가 떴다고 생각하는데 동공을 가릴 정도로 눈이 덜 떠진다면 안검하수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